네, 계양고 외부지문 빈칸 지문 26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If you want to be use the inclined plane to help you move an object, and who wouldn't? 자, 처음 보면 if you want, 네가 use the inclined plane. 자, inclined plane 하면 무슨 뜻이냐면 경사면을 얘기합니다. 여기 이제 나오긴 하는데 밑에 꼽표하고 경사면을 얘기해요. 경사면. 경사면. 만약에 경사면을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너가 뭐, an object, 물체를 이동시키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동사가 좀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to help 당연히 여기 본동사가 want니까 to use 쓰고 to help 쓰고 help가 사역동사로 사용이 돼서 move는 동사 원형으로 쓰고 있죠. 그래서 너가 object, 물체를 옮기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경사면을 네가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그리고 who wouldn't 하면 누가 안 그러겠는가 이런 뜻이지. 누가 안 그러겠어? 다 그렇게 경사면을 사용하겠지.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Then you have to move the object over a longer distance to get the desired height than if you had started from directly below and moved upward. 자, 그렇다면 너는 object을 물건을 옮겨야만 할 것이다. 옮겨야만 한다. 물건을 옮겨야만 한대요. 어떻게 옮겨야? Longer distance로 더 긴 거리로 더 긴 거리로 옮겨야만 할 것이다. 이동시켜야 할 것이다. 자, 긴 거리, longer distance. 왜? To get to the desired height. 원하는 높이까지, ed 체크하셔야겠죠. 원하는 높이까지 to get, 도달하기 위해서 더 긴 거리로 그 물체를 옮겨야 할 것이다. 자, 뭐보다요? Than 들어갔습니다. Than if you had started from direct below, below는 아래란 뜻이죠. 그래서 네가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directly, 여기서 바로 정도로 갈게요. 바로 아래로부터 시작해서 had started 체크하시고 네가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upward 위로가 되겠죠. 위로 moved, 자 moved 동사 쓰고 있고 이거랑 같이 쓰는 거는 started가 되겠죠. 같이 연결된 거가 되겠죠. 병렬. 앞에는 had가 생략됐다고 봐도 되겠지. 그래서 만약 네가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바로 위로 이동하기를 원한다면 자, 그렇다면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위로 이동시키는 것보다는 어때? 더 긴 거리로 이동을 시켜야 할 것이다. 다시 한번요. 자, 여러분이 물체를 이동시키는데 도움이 되도록 경사면을 이용하기를 원한다면 누가 안 그러겠는가 이렇게. Then 그렇다면 너는 그 물체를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 물체를 원하는 높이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위로 쭉 직선, 여기서 말하는 건 그거죠. 바로 아래로 시작해서 위로 직선으로 쭉 옮기는 것보다, 요거보다는 네가 원하는 높이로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거보다는 좀 더 긴 거리를 물체를 움직여야 한다. 이런 얘기죠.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자, 물체를 움직일 때 바로 여기서 below 앞에 여기가 이제 바로 직접적으로 아래서 upward로 이렇게 이렇게 옮기는 것보다는 그래도 거리가 이렇게 좀 경사가 있게 이 길이보다 당연히 이렇게 경사지면은 거리가 길어질 테니까요. 이렇게 옮기는 게 이렇게 옮겨야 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longer이라든가 이런 부분 어휘 문제가 여기는 굉장히 나올 확률이 유력하죠. 계속해서 보시면 This is probably already clear to you from a lifetime of stair climbing. 이해가 안 갈까봐 계단을 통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이것은 아마도 너에게 이미 명백할 것이다. 자, 너에게 이미 명백할 것이다. 뭐로부터? Lifetime of stair climbing. 평생 계단을 오르는 것으로부터. 자, 평생 계단을 오르는 것으로부터 너에게 이 사실은 이미 아마도 완벽할 것이다. clear, 명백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사실은 바로 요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 이렇게 물체를 직선으로 바로 올리는 것보다 경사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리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부분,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지. Consider all the stairs you climb compared to the actual height you reach from where you started. 보시면 자, 그러면 고려해 보자 라고 하는데 고려해 보자 앞에는 뭐 계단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이제 예시를 든다고 해서 없지만 for example 해도 괜찮겠죠. 예를 들면 모든 계단을 생각을 해보자. 자, 너가 오르는 모든 계단을 생각해보자. 이렇게 수식 들어가죠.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생략되었겠죠. 그 that이 좋을 것 같아. 너가 오르는 모든 계단을 생각해보자. 뭐랑 비교해서? 자, ed 체크하셔야겠죠. 실질적인 높이랑 비교해서. 실질적인 높이는 you reach from, 자, 네가 도달하는 실질적인 높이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여기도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그 다음 from where you started 하면 네가 시작하는 장소로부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관계 부사가 되겠죠. 관계 부사. 그러면 여기에 뭐가 생략됐냐면 선행사 the place, 이게 일반적인 the place 같은 선행사는 많이 생략이 됩니다. 그러면 네가 시작하는 곳으로부터 네가 도착하는 실질적인 높이와 비교해서 네가 올라가는 계단의 모든 것을 한번 고려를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요. 네가 출발한 곳으로부터 도달하는 실제 높이와 비교해서 네가 오르는 모든 계단을 고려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is height, 이 높이는 항상 less than, 자, less than 하대. 훨씬 짧습니다. The distance you climb in stair. 여기 한번 볼게요. 네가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리보다는 짧습니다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어. 네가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리보다는 항상 짧습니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여기서부터 직선 거리가 당연히 짧고 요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계단이 되겠죠. 계단은 경사가 항상 이루어져 있으니까 계단은 그래서 높이가 항상 덜 됩니다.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 less도 more로 이렇게 되면은 어휘 문제로 잘 골라내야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거리와 요 거리를 항상 염두에 주면, 자, 요 거리는 항상 더 longer하다. 그죠? longer하고 또 more 더 거리가 있다. 여기는 거리가 계단보다 shorter하고 그 다음에 거리가 less하다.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접속사 나옵니다. In other words. 자, 다른 말로 하면 한 번 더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more distance in stair. 봐, 선생님 말이 맞죠? 여기 바로 나오잖아. More. 그러니까 계단에서의 거리는 more 하다고 했죠. 계단에서의 더 긴 거리는 이게 이제 빈칸으로 나왔던 부분인데 is trade 하면 trade는 교환되다 라는 뜻이에요. 교환되다. 그런데 교환되다 수동태 체크하시고 뭐와 교환이 되냐면 이게 거리는 더 많고 길지만 힘이 덜 들어요. 그죠? Less force가 된다. To reach the intended height. 그 의도했던, 내가 가고자 했던 아까 그 desired height라고 나와있죠. 이번에 intended height. 의도했던 높이에 도달하기 위해서 계단에서의 긴 거리는 오히려 less force, 힘이 덜 드는 거. 그러니까 더 작은 힘과 교환이 된다. 이게 이유가 되겠죠. 자, 그래서 in other words 이 부분 지금 선생님 설명한 부분이 주제문 되겠습니다. 주제문. 아, 그러니까 물체를 이동하기 위해서 왜 이렇게 below, directly below에서 upward로 가지 않고 경사면을 이용하려고 하면 힘으로 생각하면 힘은 less force, 힘이 덜 들기 때문이지. 힘이 덜 들기 때문. 다 거리는 more, 그 다음에 longer인데 force가 들어가면 less로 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now if we were to pass on the stairs altogether and simply climb straight up to your destination from directly below it, it would be shorter climb for sure, but the needed force to do so would be greater. 자, 보시면, 자, 지금, 자, 뭐 이제 우리가, 자, were to 하면 가정법 미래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단을 완전히 지나쳐서, 자, altogether는 완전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계단을 완전히 지나친다면, 그리고 단순히 climb, climb. 자, 오르는 거죠. 완전히 지나쳐서 동사는 여기 하나, 두 번째 동사. 그래서 다, straight up to your destination. 너의 목적지까지 곧바로 올라가려고 한다면, 단지 straight up to 곧바로 올라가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climb straight up to는 곧바로 올라가다. 너의 목적지까지 climb straight up 하려고 한다면 from direct below it, 그 말은 좀 바로 그것 아래로부터 곧바로 올라가려고 한다면 거리는 당연히 얘기한 것처럼 이 그림처럼 shorter climb이 되겠죠. Shorter 중요하죠. For sure 확실히 확실히 짧은 거리를 오르게 될 것입니다. Would be 체크하시고요. 확실히 더 짧은 거리를 오르는 것이지만 그렇지만 the needed force to do 이렇게 아 그 여기까지요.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하는데 필요한 힘은 그러면 필요해지는 힘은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계단으로 가면 힘은 less force가 된다 그랬죠? 그러면 얘 힘은 would be greater. 힘은 더 커질 것이다. 어려운 부분 없습니다. 힘으로 치면 여기는 더 드는 게 아니라 힘은 또 more force가 되는 거지. 자, 요거 선생님이 좀 글씨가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딱 갈라가지고 요쪽 요쪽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힘은 더 커지겠죠. 거리가 짧을수록 힘은 더 커지고 거리가 길수록 힘은 더 줄어든다 라고 하시면 돼요. Therefore, 그러므로 접속사도 챙겨주시고 in other words, therefore 두 개 나오고 있어요. 그러므로 we have a stair in our homes rather than ladders. 그래서 우리는 자, rather than 뭐뭐 라기보다는 이런 뜻이죠. 라기보다는. 자, 그래서 rather는 사다리예요. 우리가 집에서 사다리보다는 우리 집에서 우리는 뭘 갖고 있다? Stair.
계단을 갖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마지막 줄도 굉장히 이거를 단면적으로 잘 설명하고 있는데 선생님 같으면 이 마지막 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주제문도 있지만 중요하고 요거는 이렇게 마지막을 빈칸으로 처리할 수 있을 수도 있고요. 빈칸. 그리고 살짝 몇 개, 한 4개 정도 주고 서술형으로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접속사 therefore 하고 in other words 주제문 요거 잘 보시고 여기는 이 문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휘. 어휘 문제 조심하시고 순서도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어휘는 여기 보면은 아까 얘기했죠. 요 단거리는 거리가 짧고 직선이고 그런데 이렇게 가면 힘은 더 들고 자, 계단 이렇게 경사면, 경사면이 지금 여기서 주제 어떻게 보면 소재인데 경사면은 거리가 더 길고 뭘 하고 longer 하지만 힘은 less force. 글씨가 끝내주네. Less force. 원래 또 이런 게 좀 재밌죠? 예. Less force. 너무 잘 안 쓴 글씨. 인간미 있는 글씨지. Less force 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잘 어휘 문제 굉장히 선생님 생각에는 내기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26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